아이를 괴롭히는 악취가 난다면 환풍기를 유심히 살펴보아야 합니다. 기본 환풍기는 작동을 하지 않으면 환풍기 사이로 공기 역류가 발생하여 층간 냄새 등 탁한 공기의 유입이 무력해집니다. 이에 브로윈은 76번의 실험과 연구개발을 통해 자유중력의 각도와 무게를 개선하여 약 6g의 실리콘 중력만으로도 각종 냄새를 차단하는 스멜스탑을 개발하였습니다. 스멜스탑은 작동하지 않는 환풍기의 틈을 차단시켜 동력원이 없어도 냄새는 물론 미세먼지와 균까지 막아주며 덴버 탈부착 방식으로 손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
저희 스멜스탑이라는 제품은 이제 주방 후드나 환풍기 쪽에서 역류돼서 나오는 냄새나 아니면 오염물질 같은 걸 막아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역류가 됐을 때 완전 밀착을 해주기 때문에 바람이 더 세서 다른 담배 냄새나 이런 게 많은 날일수록 더 강력하게 힘을 발휘하는 제품입니다.
주방 후드, 화장실 환풍기, 밴드 커버, 공조기 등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는 곳이면 장소를 가리지 않으며 스멜스탑이 설치된 환풍기의 작동을 멈추게 되면 자동으로 날개가 닫히며 탁한 공기를 완벽히 차단시켜 쾌적한 공간을 만듭니다. 가족을 위한 건강한 선택. 브로윈 스멜스탑.